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의 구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누구든지죠, 누구든지. 그 성경을 보는 재미가 여러분 안에 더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방학 기간 그래도 좀 의미 있게 방학을 좀 보내야 되겠다, 개인적으로 다짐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목회자다 보니까 조금 떳떳하게 <laughs> 보내야 되겠다라는 이 강박이 좀 있었던 방학이라서 어, 방학 그 안에 성경을 좀 빠른 배속으로 다 들으면서 읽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첫날 가족의 양해를 구했고요. 첫날 그래도 좀 욕심을 내서 신약 전체를 한번 해봤어요. 열 시간 좀 넘게. 그 다음날 이제 하려고 하니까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소선시서를 한 세 시간 반 정도. 그리고 나서 대선시서로 넘어가서 또 한 열 시간 정도. 그렇게 삼 일을 하고 나니까 이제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사 일째에 해야지 말아야지 하다가 그래도 결심했으니까 시작해야지 하고 창세기부터 시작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저의 한계가 여기구나 싶어가지고 너무 이렇게 달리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한번 도전해서 창세기랑 역사서랑 이렇게 쭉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오경과 역사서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 말씀에 대한 이 깊은 맛을 어, 제가 지금도 알지만 더 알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어, 브라보시니어 섬기면서 성도님들도 이 말씀의 맛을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말씀의 맛을 아는 재미는 뭐냐면요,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 묵상해 보는 겁니다. 오늘 이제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도 그런즉이라는 건 앞에를 받고 있는 거고요. 네, 결론부와 같은 거죠. 그리고 누구든지라고 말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기 안에서 여러분 이렇게 옆에 사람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같이 앉고 싶은 분이 있고 같이 앉기 싫은 분이 있나요? 예. 내 기준과 판단으로 우리는 사람을 이렇게 또 나누기도 하지만 누구든지라는 표현을 쓰고 누구든지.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 어, 그 안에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말이죠. 그러나 말씀의 이 맛을 길러가려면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를 다시 한번 익숙하지만 음미해보면 여기 안에 참 귀한 진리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죠. 그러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옆 사람에 이렇게 한번 말씀해볼까요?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네, 아멘. 예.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익숙하죠. 어떻게 예수님 믿고 나서 새로운 피조물과 새 것이 되었습니까? 어떤 게 바뀌었어요? 제가 지난 그 월요일 날 구루터기 기도회 할 때 어, 쌍꺼풀 얘기를 잠깐 한 적이 있거든요. 예, 방학 기간에 어머니가 저보고 쌍꺼풀 수술하라고. 예, 제가 감사하지만 괜찮다고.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새 것이 되었다라고 할 때에 예수 믿고 나니까 어떻게 갑자기 아름다워졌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 제가 군대 전역할 때까지 놓지 않았던 기도 제목이 있거든요. 키가 크게 해달라고. 누군가 그랬어요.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남자는 키가 큰다고. 정말 믿었거든요. 안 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고 새 것이다 라고 할 때에 이것은 우리의 어떤 외형적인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목표와 방향이 달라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전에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라고 물어볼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과 새 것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삶의 주인이 바뀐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새로운 목표점이 생긴 거죠. 새로운 비전이 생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비전이 내 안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신기한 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 것이다 라는 분들은 인상이 달라집니다. 전 그거는 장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인상이 예수 믿는 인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달라요. 그 부담감을 가지고 옆에 사람 한 번만 더 보세요. 예, 잠시 근심할 수 있죠. 예, 의학의 힘을 빌릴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그 다른 인상을 갖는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뛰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도전적인 제목으로 한번 나눠봤어요. 지금 변하지 않으면 내일은 없다. 어디서 많이 봤죠? 예, 담임 목사님 책 제목입니다. 끝까지 고민했어요. 내일이 없다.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그러나 저는 이 학기 시작하면서 정말 우리가 함께 어, 다시 한번 내가 내 안에 묵혀놨던 것이 있다면 변화를 꿈꾸고 정말 하나님의 그 비전을 향해서 더 꿈꾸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 보면 내 안에 이 걸림돌들은 참 있다라는 생각합니다.
이 책을 보게 되면요, 변질되어 죽은 신앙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사명을 회복하자. 이제 이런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질되어지는 이 죽은 신앙으로 나를 그냥 놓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회복하자. 그래서 이 사명 중심의 교회 공동체, 그리고 사명 중심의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하루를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거죠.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저 또한. 저 이 자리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들킨지 안 들킨지 모르지만 <laughs> 굉장히 부담스럽고, 방학 기간도 이 학기에 브라보시니어 성도님들께 나는 과연 뭘 드릴 수 있을지 그런 마음 안에서 참 많은 부담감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을 변질시킬 수 있는 요소들은 참 많다라는 생각합니다. 어떤 분에게는 너무나 오랜 신앙생활 속에서 더 이상 변화를 촉구하고 싶지 않은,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 있을 수도 있겠죠. 또 어떤 분에게는 또 목마름이 아예 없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너무나 목말라서 조급증에 빠진 또 성도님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믿긴 믿지만 자기 신념이 너무 강해서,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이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통상 말하는 이 종교, 어, 기독교도 그냥 하나의 종교일 뿐이야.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요, 종교가 주는 일 원칙이라는 건 뭐냐면 마음의 평안입니다. 마음의 위로. 그러니까 내가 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것이 내 마음이 평안하기 위해서만 있다 그러면 신앙의 발전은 없을 수 있겠죠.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이 신앙이라는 것은 정말 진리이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는 새로 꿈꾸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것은 하루 한순간을 살아도 우리에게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을 우리가 잊고 살아간다 그러면 우리 또한 믿고 있지만 무료함에 빠질 수 있다. 그리고 무료함에 빠진 상태에 놓일 수 있지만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이 났냐면요, 여기 그 지금 변하지 않으면 내일은 없다, 그 밑에 나의 신앙생활에 대한 전인격적인 진단과 하나님 주신 사명에 대한 열정을 회복하자. 그 밑에 한 가지를 떠올렸는데요. 신앙생활의 종합검진. 여러분 어떻게 최근에 그 종합건강검진 다녀오셨나요? 어, 어, 성도님들 이렇게 만나다 보면 건강검진 이렇게 종합검진을 하시는 분도 있고 어디가 아파서 그 부분만 받는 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요 앞에 그 필립병원 종합검진 굉장히 잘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거기에 가보니까 종합검진의 단계를 금액대별로 또 조사하는 거별로 다섯 단계를 나눠놨더라고요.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일 단계가 필립 그린입니다. 홍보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오 단계가 필립 플래티넘.
일 단계와 오 단계의 가격 차이가 한 백, 아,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건강검진 항목들 뭐 여러분 잘 아시지만 기초검사부터 시작해서 정밀혈액, 면역력, 호흡기, 심혈관계, 소화기계, 내분비, 동맥경화, 스트레스 정말 많아요. 하나하나 하나 정말 많더라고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만약에 내 신앙생활에 종합건강검진을 내가 받는다면 어, 나는 어떤 어, 검진 결과표를 받을까? 어, 저에게 한번 이렇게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하나하나 항목들을 이렇게 바꿔보는 거죠. 나의 기도 생활은, 나의 말씀 생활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또 정말 이 대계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할 때 내 안에서 이웃사랑은, 어, 내 안에서 정말 새롭게 됨은, 하나하나의 항목들을 이 항목에 맞추어서 열거해도 그렇게 써보다 보면 정말로 한 오십여 개 가지의 검사를 나 안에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검사의 결과지는 어떨까? 받아보기가 좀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어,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건강검진 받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건강해질 것 같아요 라고 제안을 해주잖아요. 많은 운동도 하고요. 특별히 이 부분이 부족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좋은 음식도 먹고 그 부분을 강화하는 근육 훈련도 하고 유산소 운동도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문제점이 있으면 거기에 대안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우리의 이 신앙생활을 있어서 한번 진단을 해봤을 때에 나의 진단은 이렇다라는 것이 받아보기 두려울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걸 받아봤을 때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또 강화시킬 수 있는 대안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그러면 검사 받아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냥 이대로 신앙생활 하고 싶다면 <laughs> 검사할 이유가 없겠지만, 우리가 한낱 이 육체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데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진단을 하고 바르게 세워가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떠올렸던 말씀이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 전후로 있는 내용들만 살펴보고 같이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 말씀 앞으로 해서 사 장 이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낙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낙심할 수 있다. 그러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말해요. 말씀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진다라고 이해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점점 더 강건해질 수 있고, 이 속사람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냐면 영광을 바라보고 있대요. 영광을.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겉사람을 보면 낙심되겠죠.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지 않으면 반대로 낙심될 수 있는 인생이다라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속사람의 건강함을 바라본다면 낙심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오 장부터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그 인생을 살아갈 때 무엇을 의지해야 하냐면 성령을 의지하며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현재를 살아간다. 여러분, 그 우리가 살아갈 때 알잖아요. 그래, 겉사람 피폐해지겠지만 속사람 강건할 거야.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의 현실을 보았을 때에 무너지거든요. 그러나 그거에 대해서 바울이 무엇이라고 하냐면 이 현실을 살아가는데 이 현실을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냐면 성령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거야. 그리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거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맛본 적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맛본 적. 예. 어떠세요? 여러분, 맛집 찾아가 보신 적 있으세요? 맛집 없으세요? 예, 맛집. 제가 그 그냥 말씀을 준비하고 그냥 혼자 그냥 묵상하고 기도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맛집, 맛집 하는데 하나님이 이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 너는 그 맛집 묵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묵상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맛집, 맛집 하지 말고 만나, 만나 그래. 하나님 나라 하니까 만나. 예, 맛집이니까 맛집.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이 성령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면 이 현실 안에서도 우리가 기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것이 그리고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더 건강해져야 되고 다락방이 건강해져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얘기하는 것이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부터 십구 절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어서 화목의 사명을 펼쳐간다. 오늘 새벽에도 은주성 목사님 화목에 대한 것을 잘 말씀해 주시고 찬양까지 불러주셨는데 모시고 싶더라고요, 오늘. <laughs> 그 정도로 너무나 이렇게 주제와 맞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면 이 땅에서 성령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이 현실을 살아가는데, 그러면 우리는 이 현실을 그럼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다. 아까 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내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달라진 거잖아요.
그 목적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직분을 여기에서는 화목케 하는 직분이다라고 합니다. 화목케 하는 직분. 이걸 제가 조금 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제자 훈련하는 교회잖아요. 그러면 이 직분을 뭐라고 하나로 딱 말할 수 있냐면 나는 작은 예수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나는 작은 예수야. 여러분 한번 옆 사람이 한 번 더 얘기하죠. 나는 작은 예수입니다. 예. 그리고 당신도 작은 예수입니다. 예. 이게 거룩한 부담으로 들릴 수 있지만요. 아, 나는 작은 예수야 라는 이 마음을 가졌을 때에 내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들을 여러분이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 다음에 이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우리가 누구인가, 바울도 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의의 사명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다. 여러분, 작은 예수로서 꽁꽁 이렇게 나만 감싸고 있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작은 예수면 작은 예수가 사람을 만나야 돼요. 그렇죠? 작은 예수로서 만나야 됩니다. 부족하죠. 연약하죠. 저는 작은 사람입니다. 실제로 작은 사람이에요. 저희 집에는 제가 제일 커요. 어, 근데 이 작은 예수다라고 할 때에 이 작은 예수를 들어서 쓰시는 하나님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작은 예수가 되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거기 안에서 의의 열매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부르심의 사명으로 이렇게 안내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오 장이 끝나고 육 장으로 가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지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좀 앙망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보면 그 사람과 같이 좀 있고 싶을 수 있잖아요. 뭐라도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육 장에 가보면 우리가 누구냐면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 본문 그대로 읽어드리면 이렇게 말합니다. 육 장 일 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작은 예수가 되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동역자인 거예요. 멋지잖아요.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쭉 보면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야 된다라고 합니다. 훈련되어야 되는 거죠. 제가 그 작고 이래봬도 깡이 조금 있거든요. <laughs> 군대에서 훈련받을 때 몸이 좋아지니까 군장을 두 개도 멜 수 있더라고요. 누굴 도와줄 수 있도록 군장을 두 개를 메고 걷기도 하더라고요. 힘든데도. 그게 되더라고요. 저는 신앙에 있어서도 여러분이 영적인 깡을 길러가면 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우리가 그냥 쓰임받을 수 있지만 이 본문의 흐름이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라. 그래서 육 장 칠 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구를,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저는 이 학기 때 이제 우리 브라보시니어 성도님들이 어, 정말 내가 더 영적으로 성숙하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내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정말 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소명, 내가 무엇을 할 때 더 활력이 있고 기쁠 수 있는지, 정말 하나님의 물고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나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한 가지 한다 그러면 내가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되어 가는 것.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도 할 수 있지만 교회가 저는 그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이 주간의 설교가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He saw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안에서 뭐를 세워가냐면 예배부터 세워가는 거죠. 예배부터. 그리고 말씀을 세워가는 거죠.